열왕기하 14장 1절부터 16절 말씀. 먼저 오늘 전체 배경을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열왕기하가 1장부터 7장까지는 <clears throat> 북이스라엘 <clears throat> 영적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기억이 날 거예요. 엘리사와 엘리야와 엘리사가 등장해가지고 그 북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하고, 특히 오므리 왕조하고 바알과 아세라 법을 섬기는 하나님을 완전히 반역하고 완전히 세속화하고 세상으로 가버린, 그래서 나중에 사마리아 해가지고 나중에는 사실 사마리아 종교가 따로 생겨버려요. 이 민족들이 그런 오므리 왕조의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거기에 영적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나아만의 문둥병, 또 눈을 열어가지고 천군천사를 보게 하고 눈을 열어서 지키게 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기적을 통해서 영적 상태를 이야기한 겁니다. 8장, 9장, 10장은 바로 그 바알, 오므리 왕조, 아합 왕조의 사실 멸망 심판을 사실은 8장, 9장, 10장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때 특히 수넴 여인이라는 여인을 등장하고, 그 다음 오므리 왕조의 왕들이 죽을 때 나봇 포도원에서 죽더라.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바알은 남의 땅을 뺏는 지주제도의 사실은 전형입니다. 그래서 바알, 그러니까 아합 왕이죠. 그리고 아합 왕이 등단하고 나서 이스라엘의 거택, 저택들이 등장하고 큰 대당지의 농지가 지주들이 등장한 흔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은 시민법적인 것이고, 중요한 것은 아합과 오므리 왕조의 가장 큰 죄는 솔로몬 성전을 등진 것이죠. 그리고 따로 베델과 단에 우상을 섬기고 금송아지를 믿으면서 성전을 떠나버린 것. 다시 말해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예수님을 믿지 않고 똑같은 십자가를 매달고 교회를 짓고 신앙생활을 타락하고 세속화 되어버리고 예수님을 거부해버린 신앙이 가장 큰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의 죄를 자기가 마시고 이 세상에 자기의 죄에 의해서 자기가 죽는 거예요. 그거를 하나님은 심판이라고 하기도 하셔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그 다음에 11장, 12장은 삽입장인데, 그 아합 오므리 왕조의 불똥이 튄 거예요. 남유다에게 튄 거예요. 친구 잘못 사귀어가지고 망해지는 그 남유다의 모습, 남유다의 모습에서 그때 아달라라는 아합의 딸을, 아달라라는 딸을 저기 남유다에서 며느리로 삼습니다. 그래서 아주 독합니다. 나중에 아달라가 자기 손주들을 다 죽여버리고 자기가 왕이 되죠. 다시 말해서 남유다에서는 다윗 왕조, 다윗의 왕의 후손으로 예수가 나올 것인데 그 예수의 씨를 말려버리려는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 그 당시에 왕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할 때 예수님이 애굽에 2년간 피해 있죠. 모세가 태어났을 때 모세의 그 2살 이하의 모든 어린애들 죽이죠. 그와 같이 예수님이 오는 것을 못 오게 하는 그 아달라의 왕조, 그 왕조를 몰락시키고 심판하는 모습이 같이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13장에는 그 엘리사가 죽죠. 죽으면서 오늘 14장은 이제 다시 남유다가 심판을 받는다. 남유다의 육체적인 북이스라엘을 하나님을 떠난 세상 속으로 들어가 버린 그리스도인이라 생각한다면 남유다는 예수는 믿는데 육체적 본성대로 믿는 상징적인 것이에요. 그것에 의해서 14장은 오늘 그 왕의 대표 주자로 지금 아마스 왕을 등단시키고 있습니다. 1절 크게 읽겠습니다. 우리 학생들 1절 시작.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 제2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요아스는 <clears throat> 북이스라엘의 왕이고 지금 이제 오늘 아마샤는 이제 남유다의 왕입니다. 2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왕이 된 때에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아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지나가겠습니다. 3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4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예, 3절과 4절이 오늘 14장 1절에서 16절의 주제 말씀입니다. 주제 말씀. 아마샤가 남유다예요. 예수님의 족보가 오는 다윗의 후손의 족보가 오는 남유다의 이 아마샤 왕이 여호와 보기에는 정직히 행했으나 2% 부족하죠. 그 뭐냐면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더라. 그리고 4절에서 구체적으로 그러면 다윗과 같이 하지 않은 부족한 것이 뭐냐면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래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더라. 그 산당이 무엇인가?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는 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산당에서 하나님을 제사를 지냈어요. 요새 기독교 같으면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죠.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죠. 그 한마디 산당 제사는 예수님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고 오기 전에 율법으로 예배를 드린 것과 같은 거예요. 근데 성전이 만들어졌어요. 그럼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 성전 안에서 신앙생활, 성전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제사장이 그거에 의해서 지역별로 드리긴 하지만 성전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꼭 교회로 오라. 물론 중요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로 제사를 지내고 예수 그리스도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고 예배를 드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야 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찬양을 해야 되는데 예수를 싹 빼버리고 산당 예배처럼 그냥 율법 갖고 말씀의 형식적인 걸 갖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것의 큰 제한이죠. 이것을 무엇이라고 그러냐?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 육체의 본성대로 살아가는 육체의 삶을 사는 것이죠. 육체에 속한 그리스도인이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령의 지배받고 말씀의 지배받고 그렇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의 삶이 아니라 내 안에 내가 그대로 육체가 주인이 되어가는 삶을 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5절 읽겠습니다. 크게 시작.
왕의 손에 그의 성에 그의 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6절 시작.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네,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시간상 여기서 이제 말씀을 가지고 신명기에 있는 말씀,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연좌제를 폐지하라. 여러분 목사님하고 신명기를 아마 같이 공부를 했을 거예요. 연좌제, 자녀까지는 죽이지 말라. 이 말씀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마샤는 말씀을 알고 있어요. 성경도 있어요. 성경 때로는 큐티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말씀을 내 마음의 중심에 세우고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님께 순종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는 그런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내 자아의 열매를 맺는, 나의 생활의 열매를 맺는, 나의 옛 자아의 열매를 맺는, 육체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다 볼 수 있습니다. 약간의 열매가 있죠. 7절 읽겠습니다. 7절 시작.
아마샤가 흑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이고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읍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이런 사람은 육체에 속한 사람 전혀 열매가 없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육체에 속했다가 육체는 더 많이 속했다 한 번씩 정신을 바짝 차리고 교회에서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하다 보면 또 마음의 찔림도 있고 회개도 돼서 예수님 잘못했어요. 그러다가 또 온통 또 육체 속에 또 사로잡혀 있다가 아주 어린 신앙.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아마샤가 에돔 사람을 이제 승리를 이끌어요. 이때 선지자가 여기서는 안 나오지만 그 역대기에 보면 선지자가 권면을 합니다. 북이스라엘 사람하고 같이 협의하지 마라. 그 육체에 속한 사람들 데려오지 말고 세상 속에 간 사람 데려오지 말고 하나님을 절대 믿고 에돔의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한 에돔을 물리쳐라. 그래서 그 말에 본인 힘이 약하지만 자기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에돔을 쳤는데 에돔을 승리를 이끈 거예요. 이런 열매들이 종종 있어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 완전 우리가 떠난 사람도 아니고 내 속에 성령이 있지만 오늘 7절처럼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이런 순간순간의 승리를 맛보게 되면 그것을 쭉 선을 이어보면 그게 바로 성령의 능력의 사람이 된다. 자, 이제 8절 한 절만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이르 주다 여호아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 내부적 일을 제가 시간상 설명할 수 없고 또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전쟁을 선포하는 거야. 약간 교만해진 거죠. 이때 선지자가 말렸어요. 사실. 말리니까 그 선지자의 말씀을 그 선지자를 죽이려고 했어요. 교만해지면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우리가 하다가 조금씩 우리 인생이 좀 좋아지고 좋아질 때 조심해야 돼요. 육체의 소욕과 육체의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자, 교만을 잘해요. 잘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보다 나의 경험을 의지해요. 경험상 내가 에돔도 내가 멸망시켰으니까 북이스라엘도 내가 멸망을 시키고 저들을 손 좀 봐야지. 그때 선지자가 하지 마라. 하나님의 말씀을 하지 말란다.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북이스라엘 전쟁을 선포해서 결국 패배와 실패를 갖더라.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었지만 내 속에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 있지만 성령을 순간순간 의지하는 성령이 열매를 맺지 않는 사람은 넌 크리스찬, 세상 사람과 똑같은 실패와 좌절과 혼돈과 방황의 삶을 산다는 걸 명심하고 오늘 아마샤의 길을 걷지 않고 성령의 사람, 말씀의 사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으로 성령의 다스림으로 우리의 인생 한순간순간 오늘도 승리하는 삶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